예, 우리 지금 예, 기도팀들이 예, 구성됐습니다.
私は今、祈りのチームが構成されています。
아, 우리 칠십 인 제자들은 어, 이 기도팀 운동에 예, 앞장서서 응답받으시길 바랍니다.
ななじゅうにん弟子の方はその祈りの運動に前に出て活動してほしいです。
예, 예, 오늘 여기 사도행전 예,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 보니까 아, 기도처를 찾을 때 받는 응답이 있습니다.
えーと、使徒の働きじゅうろく章じゅうさん節からじゅうご節見ると、祈りの場をあるときに、えーと、人々が集まりました。
예, 그래서 우리 기도팀들은 어, 여러분이 뭐 주일날엔 교회에서 모여 기도하지만 예, 평일날에는 어, 온라인을 통해서 또, 어, 장소를 좀 찾아서 어, 한 달에 한 번씩은 만나시기 바랍니다.
数字とかその平日にオンラインとかでもその平日に少しお茶と、お茶とかして集まってほしいです。
예, 이 기도의 비밀을 여러분이 알고 있죠.
皆さんは祈りの秘密をご存知です。
이 기도의 비밀을 아는 사람들이 움직일 때 예, 중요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祈りの秘密をする者が動くとき、重要な神の働きが起こります。
예, 정말 기도의 비밀을 아는 사람은 아, 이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祈りの秘密をする者は、祈りは霊的な呼吸ということを知っています。
예, 우리 육신의 생명선은 호흡이죠. 우리 영혼의 생명선은 기도인 것입니다.
肉体の生命線が、えっと、呼吸で、その、えっと、霊的な、えっと、生命線が祈りです。
예. 그래서 호흡이 끊어지면 아, 죽었다 이렇게 보죠. 예.
呼吸が止まってしまったら死んでしまったとなります。
또 기도가 끊어지면 그 사람은 네, 죽은 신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祈りが絶えてしまったら、その人は、えーと、死んだ、えー、信者です。
왜냐하면 기도는 예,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입니다.
なぜなら、祈りとは神様との交わりです。
이 영적 교제를 통해서 우리는 영적 생명력을 누리는 겁니다.
祈りは神との交わりを通して霊的な生命力を味わうのです。
그러니까 기도를 못한다는 말은 하나님과 영적 교제가 끊어졌다는 얘기죠.
祈りができないということは、神様との交わりが途切れてしまったということです。
그러면 영적 생명력을 얻을 수 없는 겁니다.
それ霊的な生命力を得ることができません。
여러분, 살아있는 신자는 기도를 통해서 늘 영적 생명력을 얻으셔야 돼요.
生きてる人々はその祈りを通して霊的な生命力を、えっと、得るべきです。
기도는 주님과 이십사 동행하는 것입니다.
祈りとはすっとにじゅうよじかん同行する、同行する秘密です。
여러분이 하루 중에 많은 생각을 하지요.
皆様は一日中たくさんの思いをすると思います。
또 많은 일을 만납니다.
たくさんのことに出くわうでしょう。
여러 장소에 가게 되지요.
いろんなところに行くでしょう。
그런데 기도를 하게 되면 그 모든 삶이 주님과 동행하게 되는 거죠.
でもそこで祈りをすると、すべての生活が神様と同行するのです。
이 기도는 영적 싸움에 승리하게 하는 무기인 겁니다.
祈りとは霊的な戦いに勝利をもたらす、えーと、武器です。
그래서 기도를 누리는 사람은 영적인 승리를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と祈りをあ味わう人は霊的な戦いに勝利をします。
그러니까 기도의 사람은 온갖 마귀가 주는 이런 시험, 유혹을 이기게 돼 있죠.
えーと、祈りを味わう人は悪魔が与える試みやその苦しいことに、えーと、勝利をもたらします。
기도가 안 되는 사람은 이제 너무 자주 시험에 넘어지죠.
祈りができない人は、えーとえー、落ち込んでしまいます。
그러니까 기도는 영적 성장으로 가는 겁니다.
祈りとは霊的な成長に行くのです。
그 영적 성장이 되어지니까 <clears throat> 시험을 이기는 거죠.
霊的に成長するので、試みに勝利をもたらします。
또한 기도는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가져옵니다.
祈りとは目には見えないんですけど、祈りは時空間を超える神の御働きをもたらします。
예. 그러니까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비밀이 기도인 겁니다.
限界を超える秘密があります。
예, 여러분 다 시공간 넘어서 힘들잖아요.
時空間を超えると大変ですよね。
인간은 불가능하죠. 예.
人間は不可能です。
근데 하나님이 우리한테 주신 기도가 어마어마한 축복인 겁니다.
でも神様がくださった祈りはと、とても素晴らしい祝福なのです。
이 인간의 한계인 시공간을 탁 초월하는 축복의 기도니까요.
人間の限界の時空間を超えるのです。
예. 자, 이 기도의 비밀을 아는 사람들이, 누리는 사람들이 이 기도팀을 이룬 겁니다.
祈りの秘密をする者がこの祈りのチームを動かすのです。
그러니까 이분들이 전도의 팀까지 이루게 됐어요.
伝道のチームまでそうやって起こしました。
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냐니까 기도 속에서 성령의 인도와 역사를 누리게 된 겁니다.
そうなると聖霊の導きと働きを受けました。
네. 이 바울 선교팀은 항상 기도 우선으로 했어요.
パウロ宣教チームは常に祈りを優先しました。
왜냐하면 하나님의 인도와 역사를 따라가는 게 선교니까. 네.
神様の導きに従うのが、えっと、生徒さんだから。
이미 이 선교를 출발할 때부터 이들은 금식하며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았잖아요.
その変身が始まる前からその断食して、そのチームが始まりました。
그래서 이들이 마게도냐의 수도인 이 빌립보를 선교할 때도 기도를 하기 위해서 기도처를 먼저 찾은 것입니다.
マケドマケドニアの首都フィリピで宣教を始める際も祈る場所を探して祈りました。
예, 일단은 기도부터 하고 움직여야 되잖아요.
まず先に祈りをしなして、えっと、始めるべきです。
또한 유대교의 기도처에는 분명히 갈급한 사람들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そしてユダヤ教の祈りの場所には必ず霊的に乾い、上乾いている人がいるからっていうことを知ってるからです。
예, 유대인들은 보통 예, 회당에서 모여서 기도를 했거든요.
ユダヤ人はその枕に行って、えーと、祈りを捧げてました。
근데 이제 이 빌립보 지역은 원래 유대인이 별로 안 사는 동네예요.
で、ピリピというところはもともとはユダヤ人の人が住んでないところです。
그러니까 이 회당이 없는 거예요.
なので幕屋がないのです。
유대인 남자 열 명이 모이면 회당을 만들거든요.
ユダヤ人の男性ごにんが集まるとその幕屋を作れます。
그래서 이 바울 선교팀은 그러면 회당은 없으니까 물가로 가보자 그랬어요.
で、パウロ宣教チームはその幕屋がないので川染めに行こうって言いました。
예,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옛날부터 회당이 없는 곳에서는 물가에서 모여서 기도했거든요.
えっと、ユダヤ人の人はその幕屋がないだけは川染めに行って祈りを捧げてました。
그래서 이들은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세밀한 인도를 받은 겁니다.
そして祈りを通して聖霊の導きを受けました。
그야말로 마음대로 하지 않고 성령의 역사를 따라간 거죠.
自分がしたいようにしたのではなくて、聖霊の導きを受けて、その従いに、その働きに従いました。
그래서 이 빌립보 성문 바깥에 있는 강가로 간 겁니다.
ピリピは町の門の外に川辺、川沿いに集まっていました。
여기에 모여있는 여인들이 있었어요.
そこで集まる女性たちがいました。
어떤 사람은 뭐 여기 뭐 빨래하는 사람이라고 그러는데 빨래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이 이방인이지만 하나님을 믿는 그런 유대교 신자들이에요.
えっと、洗濯をする人だと勘違いしやすいですが、その人々は異邦人で、その神様を信じるユダヤ教の人でした。
그래서 바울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파합니다.
で、その人にパウロは福音を伝えました。
자, 우리가 누구한테나 복음을 전할 수 있죠.
私たちは誰にもそうやって福音を伝えることができます。
근데 그 복음을 들은 사람 가운데 복음에 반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その福音を聞く人のうちの中で福音に反応する人がいます。
예. 자, 이런 사람을 만나는 게 축복이지요.
そういう人に会うことがとても祝福です。
예. 이런 사람이 어디 있는지 우리는 잘 모르죠. 예.
この人はどこにいるのか私たちはよく知りません。
근데 여러분이 기도 속에서 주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면 이런 사람을 하나님 만나도록 인도하시는 겁니다.
祈りの中で神様と同行すると、この出会いを与えてくださいます。
예. 여기에서 성경이 이렇게 됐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는 여자를 만나게 됐다.
神様を敬るルディアに出会いました。
여기서 성경에 하나님을 섬기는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방인이지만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가진 사람을 말합니다.
で、異邦人ですから、神様に対する信仰を持っている人でした。
그러니까 이 여인이 복음을 듣는 가운데 있었는데 특별히 주께서 이 루디아의 마음을 여신 겁니다.
えーと、その女性たちは福音を聞ける状態でしたけど、その特別な神様がそのリディアに、リディアを出会いました。
그래서 바울이 하는 이 메시지를 다 듣게 한 겁니다.
パウロはそのメッセージを聞かせました。
예. 그 성령의 감동이죠. 예.
聖霊様の感動です。
그리고 이 메시지를 듣고 이 여인이 딱 은혜를 받게 돼요.
メッセージを通してその女性たちは恵みを受けました。
이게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역사인 겁니다.
これはとても重要な神様の御働きです。
저는 이렇게 복음 전할 때 알아듣는 사람 보면요, 야, 이 사람은 참 복받은 사람이다. 그렇게 깨달으시더라고요. 예.
私は伝道を伝える、福音を伝えるときにこれをしない人はとても祝福だと思いました。
그러니까 아무리 뭐 복음을 전해도 전혀 못 알아듣는 사람이 있어요.
どんなに福音を伝えても、えー、理解できない人がいます。
그 사람 참 복 없는 사람이다.
その 人は幸いじゃない人です。
이렇게 저는 그 여러분이 복음 깨닫는 사람이니까 참 복 있는 사람입니다.
なので皆様は福音を悟った人なので本当に幸いな方です。
참 복 있는 사람이요.
本当に幸いな人です。
예. 예, 참 예, 세상에요 온갖 소리 다 있지만 이 복음의 소리를 알아듣는 거, 이게 복된 사람이요.
世の中にはそのたくさんの声がありますけど、その福音のことをすることは本当に幸いです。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못 알아들어요.
神様の恵みなしではそれは理解できません。
예. 그래서 이 루디아는 복음을 받고 너무 기뻐가지고 이 바울 선교팀을 그녀의 집으로 강권하여 초청합니다.
でルリアは福音を受け、喜びパウロ宣教チームに自宅に強く招きました。
이 강권했단 말은 그야말로 막 강력하게 권해갖고 막 따라갈 수밖에 없게 만든 거예요. 예.
招いたということは本当に、えー、招くようにさせましたのです。
여기서 보면 이 루디아의 성격이 <laughs> 나타나죠.
そうするとルリアの性格が出てきます。
여성 산업인인데 아주 이게 리더십이 있는 여자인 겁니다. 예.
えっと、ルリアはその産業人の方ですけど、その産業人のリーダーで、リーダーシップがあります。
그래서 뭐 이 전도자를 딱 만나니까 이 여인이 야, 이분들 너무 중요하다 깨달은 거죠. 예.
伝道者に出会うからこの人は大重要だと思って従ったのです。
이 전도자를 만나도요, 냉수 한 그릇도 안 주는 사람도 있어요. 예.
伝道者に会ってもそのお冷やも与えてくれない人もいます。
왜냐, 그 가치를 모르니까.
そういう人はその価値を知らないからです。
근데 이 여인은 전도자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된 겁니다.
女性はその伝道者がどん、どんだけ重要なのか悟ったのです。
그러니까 이 집이 복을 받지요.
なのでその自宅が幸いになるのです。
그래서 이 집이 지역 복음화를 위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집이 되는 겁니다.
その家は地域福音化のために、えーと、備えられたのです。
그야말로 지역 복음화를 위해서 예비된 집이죠.
地域福音化のために予備された家です。
그래서 루디아와 온 가족이 다 복음을 받고 세례를 받은 겁니다.
リリアと彼女の家族全員が福音を受け、聖霊、洗礼、洗礼を受けました。
그래서 이 빌립보 지역 복음화를 위하여 아주 중요한 장소가 된 겁니다.
なので、ピリピ地域の福音化の重要な拠点となりました。
예, 여러분 집이 지역 복음화를 위한 중요한 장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皆さんの家がピリあ地域福音化の重要な拠点になるように願います。
예, 저는 예, 오늘날도 이런 칠십 인 제자들이 지역 지역에 일어나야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私はその地域にななじゅう弟子が起きるように祈っています。
그래서 어느 지역을 딱 떠올리면 거기 제자가 딱 떠올라야 돼요.
その地域を浮かぶときにそこにそこのその弟子を浮かぶべきです。
예, 그리고 탁, 아, 성내동 하면, 아, 우리 고권사가 있지. 거기 지역 복음의 제자. 딱 떠올라야 되는 거죠.
そのに行くとそのヘチさんがいるんだというふうに思い浮かぶべきです。
아, 삼전동 하면 우리 한권사님 있지. 중요한 제자가 딱 떠오르는 거예요. 그 집이 중요한 집인 거예요. 예.
三段ので言ったらハンカンさんがいるというふうに重要なその弟子を思い浮かぶべきです。
그래서 이 집이 그야말로 지역 복음화를 위해서 헌신하게 됩니다.
その地域は地、地域福音化のために奉仕をするのです。
그래서 이 빌립보를 살리는 교회가 된 겁니다.
献身をするその家はピリピを生かす教会となりました。
네, 우리 일본의 우리 정금순 전사님 집이 그 지역 복음화하는 교회가 된 것처럼 똑같아요.
日本にいらっしゃるチョン・グンス、えーと、幹事さんはその日本の地域のリーダーのようです。
자, 기도 제목을 몇 가지 나누겠습니다.
祈りの課題を分かち合います。
여러분은 칠십 인 제자이기 때문에 항상 이 기도를 늘 하시기 바랍니다.
皆さんはななじゅう弟子なので、そのみっつのことを祈ってください。
예, 세 가지 제자가 일어나지 않으면 사실 세계복음화 못합니다. 예.
みっつの弟子が立ち上がらないと、その世界福音化は難しいです。
나는 여러분들이 이 속에 있는 제자라고 확신해요.
私は皆様がここにいらっしゃる弟子ということを確信を持っています。
이게 로마 복음화의, 세계 복음화의 중요한 제자가 로마 십육 장에 나오잖아요.
ローマ福音化で重要なその人物が出てきます。
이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 완전히 교회 살리는데 생명을 걸어버렸어요.
その人たちの特徴は、その教会を生かすのに生命を尽くしました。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비밀 결사된 겁니다.
なのでこの人々は秘密結社体です。
십일조를 낼 수 없다면 사실은 생명 걸기 힘들어요.
自分の一献身を、えー、献金を出せないということは良くないことです。
그죠? 그건 성도의 의무이기 때문입니다.
生徒さんの義務です。
그리고 이들은 홀리메이슨이었습니다.
それ、それ、彼らは、えっと、ホーリーメイソンでした。
이 홀리메이슨은 교회당을 책임지고 유지하는 데 헌신하는 사람이죠.
でそのホーリーメイソン教会堂を維持して運営をするために献身をする人でした。
저는 우리 교회도 이 홀리메이슨들이 일어나가지고 예배당 임대에 대해서는 따로 재정이 마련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있어요.
ホーリーメイソンとしてまた違う礼拝堂を、えーと、備えられるように祈っています。
여러분 그 집을 예를 들어서 내가 얻어 산다 하면 여러분 그 돈 내고 살잖아요. 그죠?
と家をその出す出す出すときにそのお金を出して住むかと思います。
우리가 예배당을 유지하면 아 내가 예배당을 유지하는데 책임을 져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중직자들이 가지셔야 돼요. 예.
で中足者たちはその礼拝堂を、えーと、責任を取るの取ろうというふうに思うべきです。
그 다음에 예, 후대를 사역하는 팀이 일어나야 됩니다.
その次世代を、えーと、刺激するチームが出るべきです。
이 후대는 바로 미래입니다.
その次世代、その次世代はまさに未来です。
그래서 우리는 다섯 가지 플랫폼을 만들어서 발판을 놓고자 하는 거예요.
一時のプラットフォームを作って踏み台を作るのです。
여기에 여러분 인생이 다 들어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その中に皆様の人生が入っているように祝福いたします。
예. 예. 두 번째, 우리 지금 기도하고 있는데 Global Discipleship Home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今までGlobal Discipleship Home をのチームのために祈ってください。
예. 여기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제자들이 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ここに神様の弟子が起きるように祈ってください。
그 다음에 예, 이번 주 있는 원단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今週にあるガンダム礼拝を置いて、ね、祈りましょう。
십이월 삼십일일 밤 아홉 시에 일강이 있습니다.
じゅうにがつさんじゅういちにち午後くじに一部礼拝があります。
일월 일일 열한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 오전.
いちがつついたち午前じゅういちじはんにあります。
예. 그리고 일월 오일 열한 시 예배 때 있습니다.
いちがついつか午前じゅういちじにあります。
그래서 삼십일 날 아홉 시에 한 이유는 직장인들이 퇴근하고 좀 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한 겁니다.
じゅうにがつさんじゅういちにち午後くじにした理由は、その職場の人、えーと、会社、会社員の人が来られるように。
예. 완전히 새해에 성취될 언약을 붙잡는 소중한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完全にみんなに握るその握れるその礼拝になりますように。
예. 그리고 우리가 성탄절을 통해서 전도한 열매를 잘 양육하고 교회화시킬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クリスマスキャンプでの伝道の実が育成と教会化になるように祈りましょう。
그리고 일월 칠일에서 십, 십일일까지 일본 지교회 캠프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いちがつなのかからじゅういちにちのの際に私がその日本地域教会に行きます。
예. 갑자기 이렇게 일정이 잡힌 것은 또 일본 현지와 사정이 또 그렇게 돼서 한 겁니다. 예.
こうやってか、えー、と急にこうやって日程が決まったことは、その日本の生徒さんとのその、えー、と調整をしたせいです。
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祈ってください。
예. 기도합시다.
お祈りいたします。
하나님 감사합니다.
神様、感謝いたします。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주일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私たちに福を与えてくださり感謝いたします。
예, 우리 기도팀들이 초대교회 칠십 인처럼 실제 기도를 누리게 하옵소서.
私たちの生徒さんが初代教会のななじゅう弟子のように実際に祈りをできますように。
성령의 인도받는 기도팀이 되게 하소서.
聖霊の導く受けられる生徒さんになりますように。
성령의 역사 속에 들어가게 하소서.
聖霊の御働きの中に入りますように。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イエス様御名によってお祈りいたします。
아멘.